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지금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계좌 보면은 한숨만 나오시죠. 자, 아니 에코프로가 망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까지 빠지고 올라가질 않냐 싶으실 겁니다. 자, 주가 하락의 범인이 지금 명확합니다. 투자자별 누적 순매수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자, 불과 일주일 사이에 외국인이 무려 지금 구십만 주 가까이 시장에 던져버렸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수천억이죠. 자, 이러니 주가가 십만 원을 깨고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다들 도망갈 때 조용히 이 물량을 주워 담고 있는 진짜 세력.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기관이 될 것 같습니다. 표를 보시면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죠. 자, 십칠일부터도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연기금 형님들 보시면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계속해서 순매수 빨간불입니다. 장기 투자의 고수인 연기금이 지금 가격을 바닥권으로 인식하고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외국인의 매도 폭탄은 거의 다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통은 기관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기관이 받쳐주는 지금 구만 육천 원, 구만 칠천 원 라인. 자, 이때가 지금 스마트 머니들이 선택한 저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하원에서 스피드 액트라는 법안을 절차 통과시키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인프라 건설 인허가를 훨씬 빨리 처리하자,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스피드 액트로 인허가 지연 리스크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CAPEX가 좀 앞당겨지고 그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변전소나 재생에너지 이에스에스 투자도 더 공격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게 뭐죠? 바로 중대형 이에스에스와 전기차에 공통으로 쓰이는 고부가가치 양극재죠. 자, 이 value chain 한가운데 있는 기업이 바로 에코프로 그룹이고요. 자, 지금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서 중국 자본율, 지분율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의 그 소재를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이는 한국 기업인 에코프로에게 반독점적인 지위를 부여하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미 하이니켈 양극재 분야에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인데 중국 시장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에서 다시 한번 더 높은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뉴스가 지금 미국의 중국 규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공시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그냥 공시 하나로 보시면 안 됩니다. 에코프로 이동채 전 회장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인데요. 보유 주식수가 삼천사백칠십이만 주, 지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자, 눈여겨볼 포인트는 지금 거의 변동 없음에 가깝다는 점인데요. 즉 주가 변동성이 지금 큰 구간에서도 최대 주주가 물량을 던지지 않았다라는 신호입니다. 자, 이거는 시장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는 장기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 특히나 에코프로처럼 중장기 성장 스토리가 있는 종목에서 오너 지분 안정성은 가장 강력한 바닥 신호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공시는 지금 에코프로에게는 분명히 긍정적인 재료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북미 이브이가 어떤 상황이냐면 아이알에이 보조금이 없어지면서 이십오 년 시월에 전기차 판매량이 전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가 폭락을 했고요. 지엠과 포드가 이브이 계획을 줄이겠다 아니면 중단하겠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말하는 구간입니다. 자, 이것만 따지면은 사실상 에코프로에게는 악재죠. 근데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전력 부족 때문에 이에스에스 수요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커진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는 미국에서 라인을 이에스에스로 돌리고 capa를 계속해서 키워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이에스에스 설치량을 거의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 대비해서 최소 두 배 이상, 뭐 세 배 이상으로 이렇게 키워주고 있죠. 글로벌 이차전지에 대한 생산 capa도 공급이 지금 수요를 따라잡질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급 가액률이 낮아지면서 수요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 전망 또한 이천삼십오 년까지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전망이고요. 이십오 년 대비해서는 거의 두 배 가까이 용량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자, 에코프로는 누굽니까? 바로 이 셀 업체들의 핵심 양극재 공급사죠. 이브이만 보던 시장이 이에스에스나 에이아이 전력으로 축이 이동하게 되면은 그 과정에서 양극재 출하량이 회복하고 에코프로의 실적 레버리지로 그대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스크리닝한 이차전지 협력 섹터 종목 중에서요, 에코프로와 직접적으로 협업을 하면서 향후에 두 배까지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숨은 강자가 하나 있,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방송에서는 기업명을 바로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자, 왜냐면 이거는 제가 직접 분석해서 찾아낸 에코프로 value chain 핵심 수혜주고요. 공개 방송에서 누구나 들을 수 있게 풀어버리기에 너무나 아까운 정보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남들 다 보는 데서 쉽게 소비되는 종목이 아니라 에코프로와 실질적으로 협업하고 있는 진짜 기업, 구독자분들만 챙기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종목명과 협업 구조 리포트, 목표 주가 원하시는 분들께 조용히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번호로 문자로 에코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답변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보고 샀는데 물리신 적 있으시죠? 근데 댓글 보면 감사합니다, 뭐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왜 나만 마이너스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이유는 딱 하나, 타이밍인데요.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 그 몇 시간 동안은 이미 시장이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이미 근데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높은 확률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 속도가 생명인데요. 자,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늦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매수 타점, 손절가, 목표가까지 전해드리고 있고 진짜 알짜배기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거랑 저녁에 영상으로 보는 거랑 계좌 수익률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민감한 정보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춘 긴급 대응 전략, 이거는 오직 텔레그램에서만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추천드린 재영솔루텍, 십이월 이십육일에 추천을 드린 재영솔루텍이 지금 자, 목표가 사천 원 이미 도달을 했습니다. 네, 다행히 손절 라인까지는 터치를 하지 않고 바로 목표가로 도달해주면서 수익이 십이월 이십육일에 났는데요. 자, 이렇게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곳이고요. 텔레그램은 실제로 돈을 버는 실전입니다. 자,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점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여기 있는 제 번호로 문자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광고도 아니고 유료도 아닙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들어오시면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높은 확률로 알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투자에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자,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 신호 이후로 지속적으로 올라왔던 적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삼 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오 일에서 십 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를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한, 갈-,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일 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이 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일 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이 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일 차 매도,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이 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